여러분들 금일 비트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바닥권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권 반등 무난하게 나오고 있고요. 자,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말했었던 그 매물대에서 지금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반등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판단해야 되는 건 27,200불 있죠. 여기 위에 올려놓는지를 봐야 돼요. 올려놓는지. 바로 올려놓고 바로 매수하는 거 아니고 올려놓고 나서 그 뒷무빙 보면서 알트코인 매수 타점 잡으면 됩니다. 일단 27,200불 올라가게 되면 아, 반등 good이다. 건강한 조정 잘 나왔고 반등 잘 나왔다. 이 뒤에 안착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웬만하면 반등 나오니까 반등 나오는 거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반등 폭이라든지 반등 패턴 보면서 그 뒷자리에서 매매할 걸 기대하시면 돼요. 일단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여기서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데 혹시나 반등 실패하고 이 노란 선 있죠. 노란색 선을 잠시 뚫려도 돼요. 잠시 뚫고 다시 복구해도 괜찮습니다. 26,500불대 매물대는 잠시 뚫려도 되는데 여기 흰색 선 26,000불까지만 내려가지만 않으면 돼. 26,000불까지만 안 내려간다 안 내려가고 얘가 여기서 뚫리더라도 다시 복구하고 이렇게 흔들어 놓고 다시 27,200불 라인 복구해 놓으면 이래도 괜찮아. 이 괜찮아지고 난 뒤에 매매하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지금 보수적인 매매를 하시는 여러분들은 이거 보고 이 뒤에 이거 안착하고 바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안착 패턴 보고 그 뒷무빙 보고 매매해야 돼요. 그러려면 최소한 이번 주는 영 글렀고 뭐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굳이 대응할 필요는 없다. 굳이 대응하지 마라. 무빙 그냥 반등 나오고 있으니 이 반등 나오는 거 지켜봐라. 반등 어디까지 나오는지 지켜보고 대응해라. 대응 준비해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는 보수적인 매매하는 사람들은 건드리지 마시고, 지금 자리는 어떤 사람만 매매하느냐, 지금 바닥권 건강한 조정 라인에서 반등 나오고 있죠. 이 반등 나오기 시작하는데 27,200불까지 반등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이 반등 나올 때 동안 alt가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씩 펌핑 나오고 있어요. 바닥권 있죠. 바닥권에서 쭉 올리면서 20%짜리 펌핑 나오고 있는데 이 순환매가 조금씩 나오고 있긴 해요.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펌핑 나오고 있으니까 혹시나 비트가 여기서 반등 나오고, 베팅이 이거예요. 반등 나오고 얘가 여기서 버틸 것 같나에 베팅하시는 공격적인 사람들만 매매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당연히 매매하면 좋은 자리는 아니고요. 손익비가 좋지 않고요. 지금은 공격적으로 alt 매매하는 사람들이, 알트코인을 공격적으로 매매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비트가 반등 나오고 잠시 27,200불에서 횡보하는 걸 기대하고 alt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만 매매하시면 돼요. 공격적으로 매매하는 사람들은 해도 된다. 지금 자리는 공격적으로 매매하는 사람들은 뭐 비트도 조금 여기서 버틸 것 같고 알트코인들도 어느 정도 순환매가 나오니까 하고 싶은 사람은 해라. 그래서 저는 우리 방송에서는 공식 포지션이 하나 있죠. 지금 도박 매매 좋아하는 사람들은 스톰엑스 해라. 스톰엑스 손절 라인 4% 잡고 여기서 도박할 사람들은 이거 추천합니다 라고 알려드렸으니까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우리 방송은 옛날부터 이런 도박 매매 자리에서도 도박 매매 할 만한 것들 한두 개씩 추천해드렸습니다. 그런 추천이 이거 스톰엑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스톰엑스를 추천한 이유는 이렇게 거래대금별로 쭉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룸네트워크 아직까지 무너지지 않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대장질하고 있고요. 그거 이외에도 쓰레기 홀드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갑자기 급반등 30%짜리 급반등. 오브스 갑자기 이렇게 쭉 떨궜다가 바닥권에서 급반등 26%짜리. 스트라티스는 그 자리에 버티고 잘 버티고 있죠. 그리고 STP 1시간 봉상 차트 이쁘게 그리고 있는데 바닥권에서 20%짜리 펌핑. 그리고 뭐 히포크라 떨어지는 중에서 20%짜리 펌핑. 아크 자리 잘 버티고 있고 1시간 봉상 이쁜 애들 잘 버티고 있고, 웨이브 같은 거 12%짜리 펌핑들, 제로엑스 12%짜리 펌핑, 메타디움 그냥 바닥권에서 20%짜리 펌핑. 요즘 바닥권에서 이렇게 무빙 좀 나와주고 있어요. 원래 이랬어. 원래 다 이랬다가 이렇게 펌핑 나오는 애들은 펌핑 나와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펌핑이 좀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보유 alt들이 이런 펌핑이 나오지 않을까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지금 alt 매수하는 거예요. 차트가 이쁜데 올라가지 않았거나 바닥권에서 든든히 지키던 애들 중에서 안 간 애들을 사서 15% 20%씩 먹는 게 지금 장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있죠. 토요일 일요일에 베팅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런 것만 베팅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뭐 스톰엑스 말한 거, 스톰엑스가 1시간 봉상 든든하게 지켜줬는데 아까 88원이었죠? 88원이면 어느 정도 바닥권이다. 바닥권이니 여기서 한 개쯤은 뽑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박 매매 하시는 분들은 하셔라. 보수적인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보수적으로 매매하는 사람들은 하지 말고, 공격적으로 뭐 도박 매매하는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펌핑장이니 1시간 봉상, 4시간 봉상 전체적으로 이쁜 애들 중에서 바닥권에 버틴 애를 추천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힐주는 아이님이 뭐 보수적인 매매 하시나 봐. 그런 사람들은 안 사면 돼. 지금 공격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들만 하는 거니까 해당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추천할 만한 alt는 스톰엑스 말고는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뭐 피르마 이런 것들도 있긴 있는데 이거 손절 라인이 너무 길잖아. 손절 라인이. 그리고 얘는 이미 좀 펌핑 나왔고 얘는 뭐 9%짜리 펌핑 나왔잖아. 펌핑 안 나온 애들 중에 손절 라인이 명확 1시간 4시간 봉상 차트가 어느 정도 잘 버티고 있고, 그리고 손절 라인이 명확하고 오르지 않은 애들 중에서 추익을 추렸을 때 그냥 스톰엑스다 라고 해서 스톰엑스 추천드렸습니다. 그 이외에 나머지 애들들도 베팅하고 싶은 사람들은 베팅하셔도 돼요. 스톰엑스만 갑이 아니라 다른 애들들도 언제든지 펌핑 나갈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alt를 사고 지금 오르는 alt들은 운빨이에요. 랜덤이에요. 스토리지도 뭐 더 갈 수도 있고 피르마도 더 갈 수 있어요. 운빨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장은 굳이 제가 추천하는 것만 사는 게 아니라 혹시나 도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어느 것이든 정답이 될 수가 있는 장입니다. 나만의 정답이 아닐 수 있다. 지금 장은 바닥권 펌핑하는 딱 요 정도 장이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느 거를 사시든 도박 매매 하시는 분들은 당신의 심장이 끌리는 것대로 잘 하시고 펌핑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들 다 수익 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alt 시황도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 현재장은 바닥권에서 10% 20%짜리 펌핑이 순환매로 돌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순환매가 좀 어느 정도 잘 돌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데 그 반등이 좀 반등 나오는 자리라든지 이런 게 좀 지금 당장 완전 급락보담도 버텨주거나 반등이 나올 것 같으니 지금 장에서는 혹시나 도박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 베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느 것이든 베팅 잘해보시도록 하셔라. 그리고 이 말 듣고 보수적인 사람이 흔들린다, 보수적으로 애매하신 분들은 흔들리지 마세요. 이거는 도박입니다. 이거는 베팅이에요. 아시겠죠? 보수적으로 천천히 가신 분들은 따라올 필요 없습니다. 따라오지 마세요. 오케이? 심장이 야수이신 분들 위해서 말씀해 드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금일 비트 시황, 알트 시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돈 냈으면 좋겠습니다. 냐. 네, 이제 비트 시황, 알트 시황 끝났습니다. 이제 쭉 다 말씀해 드렸어요. 쭉 다 말씀해 드렸고, 그 힐 주는 아이님, 여기서 리딩은 나만 할 수 있어요. 마치 식당에서 본인 도시락 오픈해서 밥 먹는 거랑 비슷해요. <laughs> 그래서 리딩을 하시면 살짝 5분 밴 사유 중에 하나입니다. 조심해주세요. 세이 수이 피하면 되나요? 우하향하는 건 피하는 게 좋죠. 웬만하면 바닥 지키는 애들로 하세요. 자, 내가 딱딱 알려줄게요. 딱 만약에 베팅을 한다면 이런 걸 베팅하세요. 차트를 그려줄게요. 4시간 봉상 뒤를 쭉 당겼을 때 이거 1번, 2번, 1번 아니면 2번. 방송 시간은 여기 평일 오후 8시, 8시부터 10시 조금 넘어서까지 합니다. 요거 1번 아니면 2번이에요. 오케이? 4시간 봉으로 머리 4시간 봉이든 1시간 봉이든 좀 당겨봐. 이런 거 많아. 자, 이제 유형 알려줬죠? 실전 들어간다. 요렇게 보면 됩니다. 요 정도. 여기가 6월이야. 여기가 6월. 뭐 5월, 6월부터 당겼을 때 위에 올려놨죠. 이러면 고민해봐라. 올렸다가 뺐지. 이건 애매해. 올렸다가 뺀 건 애매해. 바닥에 있지. 이거는 베팅 가능한 거야. 이게 말한 디카르고가 이게 1번인 거예요. 이게 1번. 카이버는 2번이고. 이캐시는 좀 다르죠? 이러면 패스입니다. 크로노스 저점을 낮추죠. 이러면 1번 아니야. 1번 아니야. 이거 저점 낮추고 있잖아. 이건 1번 아닙니다. SV 좀 모양새 다르죠? 최근에 펌핑 나왔죠? 그럼 패스예요. 메탈 모양이 좀 다르죠? 패스입니다. 코스모스 그냥 얘 떨구고만 있죠? 이러면 패스예요. 앱토스 그냥 하방이죠. 패스. 폴리곤 쓰레기 그 패스. 그냥 우하향 때리고 있는 거 패스. 스테픈 패스. 폴카닷 이런 거 패스입니다. 그냥 뭐 우하향으로 받고 있는 떨어지는 애들들은 굳이 만지지 마세요. 추세 매매 하셔야죠. 이런 것들은 계속 떨어지는 추세인 애들은 계속 떨어집니다. 샌드박스도 계속 떨어지지. 패스해. 앵커 얘는 그대로 지켜줬죠. 이건 1번이에요. 아비트론 그냥 계속 떨어지고 있죠. 이건 패스야. 솔라는 좀 예외입니다. 최근에 이거 많이 올려가지고 떨군 거라서 선호하진 않습니다. 이거 하이파이 나보고 사라고 하는 거랑 비슷해. 조금 뒤에 있는데 이거 엄청 올려놓고 이렇게 떨궜다? 이런 거 매매하지 마세요. 하이파이랑 비슷한 겁니다. 이거 보고 그냥 1번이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얘는 조금 멀리서 더 보면 돼요. 블러 우하향 하지마. 스텔라 루멘 우하향 하지마. 테조스 좀 애매하지. 애매하면 하지마. 니어 떨어지지 하지마. 헤데라 애매하지. 차트 모양새 다르잖아요. 하지마. 뭐 패스할 게 많아. 실리즈 저점 좀 낮추면서 이뤄줬잖아. 패스야. IQ 이게 1번과 2번 사이에 있는 언저리에 있는 애매한 거예요. 이거는 본인 판단. 아, 펀디엑스 최근에 펌핑 나고 다 빼버렸죠. 이러면 또 만지면 안 돼요. 안 간 거. 엑시 저점 계속 낮추고 있죠. 이런 패스예요. 가스는 1번이긴 한데 좀 애매하죠. 최근에 펌핑 많이 나왔으니까 이러면 좀 고민해보세요. 센티넬 이거 2번입니다. 얘는 이렇게 버텼다가 이렇게는 아니지만 얘는 여기서 올렸다가 떨군 거를 중간까지 복구해 놓은 거예요. 얘는 좀 더 이쁜 거예요. 얘는 2번. 2번 중에 이쁜 거. 스트라이크 이런 거 무난하게 1번. 마스크 이런 거 1번. 이오스 저점 살짝씩 낮췄죠. 이러면 좀 패스입니다. 에이다 흐물흐물 이러면 패스. 아하도 이거 거의 뭐 이건 2번입니다. 왜? 7, 8월에 얘는 올려놓고 떨궜다가 그 중간까지 복구해 놓은 거거든요. 거의 2번이에요. 이런 괜찮아요. 셀로는 뭐 1번 느낌이네요. 윌크 아하 좀 많이 약세죠. 저점 쭈르쭉 떨구고 저점 한번 지켰지만 조금 의미 없습니다. 이런 패스입니다. 질리카 저점 좀 낮췄죠. 이런 패스입니다. 보라도 좀 애매하죠. 이런 거 패스입니다.
플레이드 이건 1번이네요. 시아 1번이네요. 네오 저점 낮췄죠. 이런 패스입니다. 엘프 얘는 추세가 엄청 좋은 애인데 좀 잘 안 가죠. 이건 변해입니다. 골렘 이거 1번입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분석하시면 돼요. 4시간 보러 봤을 때 거의 차트 유형이 비슷하죠. 전체적으로 alt가 비트코인의 영향을 많이 받고 전체적인 alt 흐름을 다 따라가기 때문에 alt 차트를 봐도 아니 A 종목, B 종목, C 종목 다 다른데 다 차트가 비슷해. 그래서 이게 유형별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형별로 본인이 묶어서 지금 어떤 애들들이 이렇게 펌핑 나오는지를 분석을 해서 아 이런 애들도 펌핑 나오는구나, 이런 거 먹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런 거 그냥 출발 안 한 것 중에서 가든지 4시간 방송에 이쁘게 올려놓은 애들을 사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무난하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올랐던 오브스 같은 거 보면 올랐다가 뺐다가 올렸죠. 근데 이런 것들은 리스크가 너무 높아서 이런 유형도 있지만 추천을 안 드리는 거예요. 리스크 때문에 추천 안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쭉 유형까지도 분석해 드렸으니까 뭐 이 정도까지 떠먹여 드렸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분석하시면서 나의 심장을 울리는 두근두근하게 만드는 그런 alt가 있는지 잘 둘러보시면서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힘내세요. 뭐 주말 동안 용돈벌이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말 용돈벌이 하세요. 스토맥스는 아까 말씀해드렸어요. 스토맥스는 아까 8.8원이 진입가로 따졌을 때 9%일 때 절반 익절, 18%일 때 전액 익절, 5월 개인 판단. 하지만 비트코인이 만약에 여기 27,200불까지 올라가 있는데 스토맥스가 만약에 뭐 9% 이상 수익이다. 절반은 익절하되, 만약에 스토맥스가 만약에 15% 정도 수익이야. 그런데 올랐다고 쳤을 때 꼭 올라간다는 아니고 올라갔을 때 27,200불 근처에 비트가 올려놨다. 스토맥스는 15% 이상 수익이다. 그러면 전액 청산보담도 조금 더 홀딩하는 쪽으로 가도 된다. 왜? 요즘은 4시간 봉상 이쁘게 안착해준 이런 애들들이 이렇게 가주는 차트도 많으니까 혹시나 해서 이런 거 먹을 수도 있으니까 비트가 잘 살려놓으면 이런 애들들 충분히 조금 더 스윙으로 넘겨도 되니까 그런 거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토맥스는 공식 포지션입니다. 공식 도박 포지션이에요. 공식 도박 포지션이라서 이 부분은 제가 토요일날, 일요일날 제가 휴일 때는 휴일 비트 시황 나가죠? 휴일 시황에서 다뤄드릴 거예요. 휴일 시황에서 추가적으로 계속 코멘트 드릴 거고 멤버십 커뮤니티 기능에서도 글 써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코인덕 방송은 한 달에 치킨값 18,000원이죠. 제가 그래서 치킨 먹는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후원한 걸로 치킨 먹고 이제 멘탈 관리하는 거예요. 18,000원이면 이제 휴일날 시황이라든지 스토맥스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거 알려드리니까 뭐 한 달에 18,000원 그냥 뭐 리딩 받겠다 해가지고 가입하는 것보다 그냥 코인덕 좋으면 가입해주는 걸로 해주세요. 사실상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가격적으로는 <laughs> 사실상 좀 나도 그냥 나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그냥 알려준다는 느낌이니까 그냥 나 좋아해주면 해주시고 나 좀 별로 안 좋아하면 그냥 빼먹을 거면 빼먹을 거면 굳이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기존 멤버십 분들은 12월 1일까지 유지합니다. 치킨 3만원이라고 18,000원이면 옛날 통닭이에요? 그치? 옛날 통닭 가격이지.
혹시나 뭐 코인덕한테 18,000원 주고 싶으면 유튜브에 coinduck 치시고요. 여기에 가입 버튼 누르시면 돼요. 가입 누르시면 돼요. 가입 누르시고 18,000원짜리 결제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입 눌러서 18,000원짜리 이거 하면 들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덕의 인생이.
아, 이거 4,990원짜리로 하면 안 돼요. 18,000원짜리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이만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어요. 이번 주 일주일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는 평일에 방송하죠. 여기 적혀져 있습니다. 평일 오후 8시에 생방송 진행하니까 토요일 일요일 방송 없죠. 토요일 일요일은 방송 없으니까 그러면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금요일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